여행의 일부분 아니겠어? But even those people who came back, they
소맥 같은 소리 한다 정말. 에이.
그래야지 그 희석하는 걸 또 밑에 좀 풀어놔야 되거든.
아, 안 궁금해.
자, 들어갑시다. 뭘 밀어, 밀기는 왜 밀어?
아, 내 집에 들어오지 마.
이걸 이래야지 캠미니가 아니라 캠느니가 되는 거야.
난 이거 그냥 장식품으로 썼으면 좋겠어.
<laughs> 너 나중에 네가 제일 이걸 샀다고 좋아할걸?
고기가 지금. 야, 진짜 변기. 뭔가 만지는 게 좀 더러운 느낌.
야, 왜 새 거야 도대체? 아니, 응, 뭐 불량 같은 소리 하네.
불량.
다 뜯어 저기.
이거는 안 뜯으면 왠지
아우, 빨리 뜯어. <laughs> 아, 빨리 뜯어.
환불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까봐.
응.
뭔가 그 안에 뭔가 들어있는 거잖아.
들어있는 거지.
흙에다가 물을 주는 느낌으로.
아우, 야, 그러니까 노지에 다 문제가 되는 거야. 진짜 농담이 아니라. 네, 이걸 눌러서 가스를 배출시키는 거야.
가스가 왜 차?
아니, 응가니까 가스가 차지.
좋아?
사색하는.
좋아?
좋지. 야, 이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윤택해지는데. <laughs>
<laughs> 그 용액을 집에 와서 변기에 붓잖아.
응.
막 튀기면 어떡해?
안 튀게 해야지. 응, 왜? 어. 다시 붓는 건데.
오빠, 근데 만약에 응가가 커.
응, 응. 응, 응.
그러면 걸리면 어떡해?
얼마나 크게 되게 걸려? 그럼 이걸 또 펌프를 해야지.
아니, 만약에 막 몽둥이 같은 애를 낳았어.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니, 그런 애 낳지 마. 아니면 뭐 나무 막대를 부러뜨려야지 뭐.
아, 미쳤나봐!
<laughs>
나 물통 안 닫았다.
어?
어? 오빠 이거 이불. 반대쪽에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맨날 이렇게 불안해하는 이유를 알겠지. 앞에서 끄면은 불안함이 느껴져.
너무 무너진다. 바퀴가 안 꺾어지는데?
그러니까 내가 왜 불안해하고 왜 무서운지 알겠지.
바퀴가 완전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비켜봐. 그래 내가 망가질까봐 무섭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를
응. 그렇지.
거의 힘으로 끌고 가는 건데?
응. 밀어봐야. 아! 아, 잠깐만, 가, 밀어, 밀어, 밀어.
아이고. 아이고. 아휴.
라고 중얼거리면서 자는 거야?
600m 앞 2, 4교차로에서 직진 방향 서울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정말 못생기게 자는 거야. 어, 지호야. 우리 앨범의 마지막 영상을 내가 발견했어. 왜 웃지? 폰에 저장이 돼 있었나봐. 이거 봐봐.
We can, yeah. Yeah, let's go. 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Yeah, I see you're a hot thing. I know I'm an option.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We can make a plan instead of talking. We could check the vibe up in the room.
In the room, yeah.
Just saying I'm not one to just talk, babe. So tell me what we gonna do.
You wanna pull up with your friends, then bet. Come over, come over.
Over.
Come over,
'Cause I don't feel like sending one more text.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No plans on the weekend. Sounds good, what's the move then? You tryna hit the town. What you in the mood for? Just chill at the dance floor. You tell me if you're down.
We can make a plan instead of talking.
빵 이렇게 하는 마무리.
고생이 많소. <laughs> 근데 오빠 머리가 너무 더벅머리네. 머리 좀 잘라야 되겠다.
머리 잘라야 되는데.
응.
고객님 원하시는 스타일 한번 찾아서 보여주세요.
투블락에 난 연애를 따라하지 않아.
아니, 그 여기 연예인을 하나 찾아.
그리고 앞머리는 약간 그 박서준 느낌?
어? 누구 느낌?
그 박새로이 느낌? 뭐야, 이걸로 한다고? 야, 이거 애들 똥봉투 아니야? <laughs> 이거 애들 똥봉투잖아. 어떻게 하려고?
아, 다 특별하게 맞춰온 샤워 가운이에요. 오, 좋네. 최신식이네. 이거를 나를
얘를 돌렸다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면은 6mm.
그 이미지 어떻게 알아? 선생님 근데 올해 뭐 한 10년 하셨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10초 하셨어요. 저기 좀 짧게 밀라고 하셨으니까.
옆에만. 야, 불안해 갑자기?
아, 오케이.
너 뭐 컨셉 꼽는 그런 거 없어?
뭐 그냥 이렇게 대충 잡으면 되지 않을까?
옆에가 아니 안쪽 얘기하는 거야. 안쪽, 안쪽.
거기야. 거기 보고 있어.
이해하고 있지? 이해하고 있지? Two block, two block. Double cut이 아니라.
오케이, 갑니다.
다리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반대로?
아니, 너 이렇게, 이렇게.
아, 맞다, 맞다, 맞다. 잘린다, 잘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프진 않지?
어. 약간 강아지 다리깡 아니야 이거? 사람용 맞아?
맞아.
얼마 줬어 이거?
5,000원.
사이즈는 two block, 사이즈는 two block.
아, 일단 뒷머리 확실히 밀어야 되니까.
뒤에는 조심해. 뒤에는 내 two block이 아니야. 너 이해하고 있니?
응.
사이드만 two block이고 뒤는 two block이 아니라고. 이해한 거야?
어.
이렇게 해서 원빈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응. 어.
이렇게. 아! 야, 5,000원짜리! 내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뭐. 잘라본 적은 있어?
아니, 한 번도 없어. 오빠, 그 까미네 몇 시까지지? 가지네?
까미가 아니라 가지.
가지네?
뭐.
제법 될 것 같기도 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다 깎아.
이따가 보여줄게. 앞머리부터 자르자.
갑자기 옆머리 자르다 앞머리를 왜 잘라? <laughs> 진짜 이거지. 어떻게든 알아서 해결해.
응.
웃지 마, 불안해.
어우, 머리 진짜 많이 길었네.
그러지 마, 불안해. 왜 웃는 거지? 사 먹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짚어먹진 않았어. 그냥, 아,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 이 머리. 좀 힙해.
너 웃는 게 매우 불안해 지금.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빨리 가, 빨리 가.
아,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
뭘 생각도 괜찮아. 그냥.
자.
아니, 앞으로 살려라니까.
아, 정말 수직을 정말 못하는, 수평을 정말 못하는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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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잖아.
아니, 수층이 있잖아. 어.
봐봐, 가위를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기다려봐.
<laughs> 내 앞머리 자르겠다고?
손 내려. 아, 손 내려봐. 손 내려봐.
아니, 나 지금 미용실 갔다 왔어.
아, 손 내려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어. <laughs> 가자.
뭐야 진짜. <laughs> 아니, 이럴 거면 왜 시작을 한 거야?
이모들 제가 손댄다고 난감한 애를 데리고 와서 죄송합니다. 어때? 뭐 평가, 신랄한 평가를 해주세요.
나름 재밌게 잘 놀고 계셨구나.
나름 자를 거라고.
그러니까 가지고 노시다가 <laughs> 또 안 되면 또 오시면 되지.
아니, 두 번 가지고 놀지 마 이제.
이게 숙성 발효가 괜한 얘기가 아니야. 괜한 얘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나 그거 안 믿었거든. 진짜 무섭다. 근데 농담 아니라 진짜. 역시 첫 경험이 무서운 거구나. 아.
오빠 튀길 때 튀기지 않게.
무서워. 진짜 씨. 촬영이 아니라 진짜 무서워. 으아! 토할 것 같아. 아, 왜 파편이 있어 왜? 아, 진짜. 뭐야, 내가 아이고, 아무것도 아니네 이러려고 했거든.
아무거야?
그럴 수가 없네. <laughs>
발효 시간을 좀 더 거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무슨 발효, 무슨 이게 김치야 발효를 시키게?
아,
아니 진짜 세 번 낸 건데도 그 건더기가 나와. 아유, 해야지 또. 아, 그게 가정의 무게야 이게. 이거 뭐라 하겠어.
나는 오빠에게 그런 무게를 남겨주지 않을 거야.
아.
그러니까 살 빠져 보인다.
<laughs> 새로운 경험인데 이거? <laughs>
아.